키아누 리브스는 이 교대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음식을 가져가는 직원을 따라갔습니다. 그가 본 것은 그의 눈을 눈물로 가득 채웠습니다. 키아누는 항상 자신의 일상에 신중을 기했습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각, 그는 간단한 물건을 사기 위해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작은 마트에 들렀지만 그날 밤은 무언가가 그를 멈추게 했습니다. 계산대 반대편에서 나이든 직원이 근무를 마치고 작은 가방을 들고 뒷문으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항상 늦은 밤에 퇴근하는 그녀를 전에도 본 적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습니다. 피곤한 눈빛과 다급한 발걸음, 가방을 마치 소중한 물건인 양 움켜쥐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키아누는 그녀가 모퉁이를 도는 것을 본 순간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고 정확한 이유를 알지 못한 채 그녀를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발견한 것은 여러분을 전율케 할 것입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어디에서 시청 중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내일 또 다른 특별한 이야기가 있으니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로스앤젤레스의 밤문화에는 고유한 리듬이 있습니다. 낮에는 경적 소리와 다급한 발걸음으로 북적이던 거리가 이제는 멀리서 들려오는 사이렌 소리나 간간이 들리는 고독한 발자국 소리로 인해 깊은 정적에 잠기게 됩니다. 키아누 리브스는 할리우드의 화려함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단순한 순간의 고요함, 스포트라이트 밖의 삶과 자신을 연결해주는 일상을 선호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전통 중 하나는 밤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시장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습관은 그에게 잠시나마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거의 보이지 않게 시장에 들어가 과일이나 물 한 병, 간단한 간식을 사곤 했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고 꼭 필요한 것만 챙겼습니다. 그는 밤에 도시를 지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섞여 사는 느낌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은 뭔가 달랐습니다. 시장에서 늘 보던 점원, 백발에 약간 비뚤어진 안경을 쓰고 얼굴에 지친 표정을 짓고 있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유니폼을 입고 근무 시간의 대부분을 진열대를 다시 채우거나 바닥을 청소하는 데 보냈습니다. 키아누는 그녀에게 큰 관심을 기울인 적이 없었는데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녀가 이미 현장의 일원으로서 항상 그곳에서 조용하고 신중하게 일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까지는요, 그녀가 가게에 들어섰을 때 그녀의 모습이 그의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비닐봉지를 손에 들고 평소보다 더 천천히 걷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육체적 피로를 넘어선 무게로 인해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거의 끄는 것처럼 느렸습니다. 그녀는 뒷문으로 나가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키아누는 늘 그랬던 것처럼 장을 보고 시장을 떠났지만 그날 밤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그의 마음은 계속 밤길을 홀로 걷는 그 할머니에게로 돌아갔습니다. 마음속 무언가가 오늘 밤은 뭔가 다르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할머니가 들고 있는 비닐봉지보다 훨씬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키아누는 하루 종일 전날 느낀 이상한 느낌을 무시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는 시장에서 그 여자를 여러 번 보았지만 가게 벽 너머에 있는 그녀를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 여자가 근무를 마치고 어디로 갔는지, 밖에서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궁금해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생각이 그를 가만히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언제나처럼 같은 시간에 시장에 돌아왔고 그녀는 다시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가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고개를 약간 기울인 차에 바닥을 쓸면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선반을 다시 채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한숨을 쉬는 모습, 시간이 지날수록 어깨가 더 움츠러드는 모습 등 사소한 디테일에 주목했습니다. 자정이 되자 그녀는 작은 비닐봉지를 들고 계산원에게 간단한 작별 인사를 한 후 뒷문으로 나갔습니다. 키아누는 출구로 향했지만 평소처럼 집으로 돌아가는 대신 망설였습니다. 그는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약간 낡았지만 잘 관리된 녹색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천은 그녀의 날씬한 몸 위로 느슨하게 흘러내렸고 그 몸은 오랜 세월의 피로를 짓누르는 듯했습니다. 이번에는 전날 밤에 보지 못했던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버스를 타지도 택시를 부르지도 차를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걷기 시작했습니다. 길 위에 서서 그녀가 밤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던 키아누는 그녀가 걷는 모습에서 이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평화로운 저녁 산책을 즐기는 사람의 발걸음이 아니라 피곤함보다 훨씬 무거운 무언가를 짊어진 사람의 발걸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마치 소중한 무언가를 들고 있는 것처럼 비닐봉지를 꽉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는 할머니가 모퉁이를 돌아 버스 정류장에 멈추거나 택시를 부르는 것을 볼 때까지 기다렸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냥 계속 걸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순간 키아누는 결심을 했습니다. 별다른 생각 없이 할머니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할머니를 겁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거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왜 이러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에서 그녀를 혼자 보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특정한 곳으로 가는 것처럼 망설임 없이 걸음을 옮겼습니다. 주변 거리는 아직 술집과 편의점이 문을 열어 어느 정도 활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가로등의 불빛이 길바닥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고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가 고요한 밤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계속 걷자 주변 환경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넓은 길은 곧 좁은 길로 바뀌었습니다. 밝은 상점 창문은 낡은 건물로 바뀌었습니다. 자동차 소리는 점점 더 멀어지고 결국에는 포장도로를 걷는 키아누의 발걸음 소리만 남았습니다. 키아누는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여자는 집에 가지 않을 거라고요. 그녀는 다른 곳으로, 그가 이해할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그는 무언가 아주 아주 잘못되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키아누는 그녀가 어두운 거리를 지나갈 때 안전거리를 유지했지만 그녀가 더 멀리 걸을수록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키아누는 할머니가 버스 정류장에 멈추거나 택시를 부를 때까지 계속 기다렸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냥 계속 걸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걸으면서 주변 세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도심의 밝은 거리는 점점 사라지고 어두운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가로등은 점점 더 드물어져 포장도로의 불규칙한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높고 현대적인 건물은 낡고 노후한 외관을 가진 오래된 건물로 대체되었습니다. 밤이 되자 도시의 활기가 사라지기 시작했고 곧 길을 걷는 고독한 인물들만 몇 명 남았습니다. 자동차 소리도 사라지고 포장도로를 걷는 키아누의 발자국 소리만 꾸준히 들렸습니다. 나 키아누는 그녀가 자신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려는 듯 비닐봉지를 가슴에 바짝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블록이 지날 때마다 키아누의 가슴은 더욱 조여왔습니다. 무엇을 찾아야 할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마음속 무언가가 이 길이 단순한 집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걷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사십 분 가까이 걷던 여자는 마침내 걸음을 멈췄습니다. 여전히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키아누는 그녀가 공터 옆에 주차된 작고 낡은 트레일러에 다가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금속 외관은 곳곳에 녹이 슬어 있었고 오랜 세월과 방치로 낡아 있었습니다. 내부에는 희미한 불빛 하나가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 앞에서 잠시 망설이다가 심호흡을 한 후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키아누는 소리를 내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몇 미터 떨어진 곳에 멈춰서 작은 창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가 본 광경은 그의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트레일러 안에는 어린아이 두 명이 바닥에 깔린 얇은 매트리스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낡은 담요 몇 장과 벽에 걸린 작은 테이블을 제외하고는 거의 비어있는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비닐봉지에 손을 뻗어 빵 한 조각과 묽은 수프 한 그릇을 꺼냈습니다. 아이들은 배고픔에 눈이 반짝이며 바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의 피곤함을 숨긴 채 아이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조심스럽게 음식을 조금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치스럽지도 풍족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이 배고파 잠자리에 들지 않을 만큼만, 적어도 그날 밤만큼은요. 그리고 키아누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긴 교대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키아누는 목구멍에서 덩어리가 느껴졌습니다. 세상에 불평등이 존재한다는 것은 늘 알고 있었지만 직접 눈으로 확인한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키아누는 어둠 속에 서서 트레일러 창문을 통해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아이들 옆에 앉아 모든 것이 괜찮다는 듯 미소를 지었지만 키아누는 그 미소 너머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지친 눈빛, 숟가락을 잡는 손가락의 미세한 떨림, 아이들이 먹는 모습을 지켜보면서도 배고프지 않은 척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먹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이들이 먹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키아누는 목에 덩어리가 걸린 것을 느꼈습니다. 말없이 조용한 장면이었지만 의미가 가득했습니다.
그 여성은 시장에서 청소, 진열대 재입고 등 끝없이 많은 시간을 일하면서 항상 공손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나면 그녀는 모두에게 충분한 음식을 제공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갔죠. 키아누는 항상 불평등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많은 대의를 지지했습니다. 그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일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다큐멘터리나 뉴스 보도, 통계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상황이었죠. 그가 매일 밤 시장에서 보았던 수많은 고객이 무시했던 그 여인이 두 아이가 굶주려 잠자리에 들지 않도록 자신의 식사를 희생하며 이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몰랐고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키아누는 트레일러에서 몇 걸음 뒤로 물러나 심호흡을 깊게 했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가 더 무거워 보였습니다. 그는 방금 목격한 일을 처리하려고 손을 얼굴에 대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키아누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무시할 수 없는 가슴에 무거움을 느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 그리고 그들의 삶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꽉 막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눈을 감은 키아누는 작은 빵 조각이 쪼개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손주들이 먹는 모습만 봐도 만족하는 척 눈물을 참는 여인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 장면은 그를 괴롭혔습니다. 키아누는 항상 단순한 친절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지만 이 상황은 단순히 식사를 사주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이었습니다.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었죠. 그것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잔인한 현실에 관한 것이었고 그는 이 상황을 그냥 지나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뭔가 해야만 했습니다. 키아누는 몇 시간 동안 깨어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는 자신이 본 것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곧 행동에 나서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떨칠 수 없는 긴박감을 느끼며 잠에서 깼습니다. 노파, 작은 트레일러, 굶주린 아이들 등 전날 밤의 이미지가 그의 머릿속에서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는 수년간 자선단체와 기부를 통해 사람들을 도왔지만 이번 일은 개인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더 이상 멀리 있는 문제가 아니라 바로 눈앞에 있는 일이었고 그는 그것을 이해해야 했습니다. 그날 오후 키아누는 평소와 같은 일과를 따르는 대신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마켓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는 통로를 훑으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점원의 부름을 들은 마르타 부인은 아직 일하고 있지 않았지만 그는 그녀를 만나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키아누는 매니저가 재고를 확인하고 있는 계산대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실례합니다. 키아누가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직원 중 한 명에 대해 물어볼 게 있는데요. 매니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키아누를 바로 알아봤지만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물론이죠, 리브스 씨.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마르타 씨에 대해 알고 싶었습니다. 키아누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여기서 오랫동안 일했죠? 매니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십 년 이상 근무한 것 같아요. 항상 제 시간에 출근하고 불평도 하지 않는 가장 헌신적인 직원 중 한 명입니다. 틈만 나면 추가 근무를 하죠. 키아누는 그 남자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그럼 수입은 얼마나 되나요? 매니저의 정중한 태도가 약간 흔들렸습니다. 그는 기침을 하며 불편한 표정을 지었다. 최저임금을 받습니다. 시간제 직원의 기준이죠. 키아누의 턱이 굳어졌다. 복리후생은요? 건강보험은요? 매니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녀는 전체 혜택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파트타임으로만 일하기 때문에 자격이 안 됩니다. 쓴맛이 키아누의 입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마르타 부인은 매일 밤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일했지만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시간조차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키아누는 가슴이 무거워진 채 시장을 떠났습니다. 태양은 밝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의 머릿속에는 전날 밤에 보았던 조그만 트레일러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 여자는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인생의 이 시점에서 일 때문에 자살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아이를 먹이기 위해 끼니를 거르면 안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키아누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는 살아오면서 투쟁, 상실, 고통 등 많은 것을 보아왔지만 이건 그냥 슬픈 일이 아니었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키아누는 마음이 조급해진 채 시장을 떠났습니다. 그는 결정을 내렸지만 먼저 마르타 부인과 직접 이야기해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 키아누는 다시 시장으로 돌아왔지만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길 건너편 가로등 기둥 옆에 서서 고요한 밤의 정적 속에 섞여 시장 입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방해하거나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고 그저 조금 더 이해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자정이 지나자 뒷문이 열리고 마르타 부인이 나왔습니다. 그녀는 연약한 어깨 위로 천이 느슨하게 떨어지는 색바랜 녹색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똑같은 비닐봉지를 들고 가슴에 꼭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걷기 시작했다. 키아누는 이번에는 그녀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심호흡을 하고 몇 걸음 앞서 걸어가다가 길가에 있는 자판기 근처에서 멈췄습니다. 그는 위협적이지 않고 편안한 자세로 걸었습니다. 키아누는 마치 우연히 그곳을 발견한 것처럼 그녀가 지나가기를 기다렸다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르타 부인. 그녀는 깜짝 놀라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녀는 피곤에 지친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다가 그의 얼굴을 알아보는데 잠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리브스 씨. 그녀는 공손하지만 망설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키아누는 살짝 미소 지었다. 제발 키아누라고만 불러주세요. 그가 부드럽게 정정했습니다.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냥 인사만 하고 싶었어요. 매일 밤 여기서 뵙는데 제 소개를 제대로 할 때가 된 것 같아서요. 마르타 부인은 망설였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그녀가 손에 든 가방을 조정하며 말했습니다. 저도 여기서 자주 뵙지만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아요. 키아누는 귀찮게 하지 않으실 거예요. 라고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나도 조용한 시간을 좋아하니까 이해해요. 그녀는 수줍은 미소를 지었지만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듯 그 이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키아누는 손에 든 가방을 내려다보며 잠시 망설이다가 다시 말을 이어갔고 거슬리지 않게 가벼운 어조를 유지하며 말했습니다. 늦게까지 일하시니 피곤하시겠어요. 마르타 부인은 부드럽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렇죠. 그녀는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하지만 해야 할 일은 해야죠. 그렇죠. 라고 인정했습니다. 키아누는 그녀의 말에 담긴 무게를 느끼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우리 모두 그렇게 생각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멀리서 도시가 윙윙거렸지만 그 순간은 가로등의 희미한 불빛 아래 두 사람만 있는 것 같았습니다. 마르타 부인은 곧 떠날 것 같은 표정으로 다시 가방을 챙겼습니다. 키아누는 그녀를 재촉하고 싶지 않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그냥 돌아갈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중하게 말을 골랐습니다. 제가 당신에 대해 잘 모른다는 건 알아요. 그는 부드럽게 말하며 하지만 때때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돌봐줄 사람이 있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마르타 부인은 잠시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키아누는 자신이 너무 많은 말을 한 것은 아닌지 걱정했지만 그녀는 피곤한 듯 조용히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친절하군요, 키아누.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더 따뜻해졌지만 불순한 동기 없이 친절을 받는데 익숙하지 않은 듯 여전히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녀는 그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라보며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대화는 즐거웠지만 전 집에 가야 해요. 키아누는 그녀를 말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마르타 부인. 그녀는 돌아서서 어두운 거리로 사라졌습니다. 키아누는 잠시 그곳에 서서 그녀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는 그녀를 재촉하지도 않았고 많은 질문을 하지도 않았지만 이제 그녀는 누군가 자신을 알아봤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키아누는 왠지 이번이 마지막 대화가 아닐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키아누는 한숨을 내쉬며 도나 마르타가 밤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그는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키아누는 그날 밤 천장을 바라보며 마르타 부인과 나눈 대화, 즉 그녀의 피곤한 미소, 작은 비닐봉지를 들고 있던 모습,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인정하는 목소리의 피곤함이 머릿속에서 되풀이되었습니다. 그녀는 예의 바르게 행동했지만 그는 그녀가 도움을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너무 오랫동안 모든 것을 혼자서 짊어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삶을 기대하는 것을 그만두었기 때문입니다. 키아누는 평생 배우, 감독, 유명인, 정치인 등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명성과 그 명성이 가져다주는 사치를 가까이서 지켜봤지만 도나 마르타만큼 그를 모욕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도나 마르타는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고 동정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살아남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키아누의 결정은 매우 쉬웠습니다. 그는 떠나지 않았죠. 다음 날 아침 키아누는 행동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돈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일시적인 해결책, 금방 소진되는 돈, 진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기부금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마르타 부인에게는 단순히 월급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존엄성이 필요했습니다. 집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키아누는 신중하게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동산 중개인, 지역사회 조직가, 자선단체 활동가 등 자신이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는 웅장하거나 화려한 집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짜를 원했습니다. 집과 같은 느낌의 집을요. 몇 시간의 검색 끝에 그는 집을 찾았습니다. 학교와 가까운 안전한 동네에 작고 소박하지만 가구가 완비된 집, 아이들이 걱정 없이 자랄 수 있는 집이었습니다.
도나 마르타가 긴 교대 근무를 마치고 수킬로미터를 걸어갈 필요가 없는 마침내 숨을 쉴 수 있는 곳이었죠. 키아누는 모든 것을 신중하게 처리했습니다. 그는 집값을 지불하고 필요한 기간 동안 공과금을 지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그녀가 식탁 위의 음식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도록 작은 신탁 기금까지 마련했습니다. 홍보도 카메라도 헤드라인도 없었습니다. 그저 누군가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기를 거부한 한 남자였을 뿐입니다. 그날 저녁 키아누는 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도착했을 때 마르타 부인은 막 근무를 끝내고 있었고 키아누의 손에 똑같은 작은 비닐봉지를 들고 차가운 바람 속으로 걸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키아누가 서 있는 것을 발견하고 피곤하지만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습니다. 키아누, 정말 놀랐어요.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르타 부인. 시간 있으세요? 그녀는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죠. 키아누는 재킷 주머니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다. 부담을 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삶이 힘들었다는 걸 알기에 당신과 당신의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돕고 싶어요. 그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도나 마르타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미소가 사라지고 불확실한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키아누, 저... 음, 그는 그녀에게 봉투를 건넸다. 그냥 열어봐요. 그가 손을 살짝 떨며 부드럽게 권유했습니다. 그녀는 숨을 죽이며 종이를 열었다. 그녀는 그것이 진짜임을 스스로 확신시키려는 듯 글귀를 몇 번이고 훑어보았습니다. 곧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고 그녀는 손으로 입을 가린 채 온몸을 떨었습니다. 이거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녀는 목소리가 끊어질 듯이 속삭였다. 키아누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당신에겐 집이 생겼어요, 마르타 부인. 진짜 집이요. 한참 동안 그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감격에 겨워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움켜쥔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소리 없이 흐느끼며 쓰러졌고 온몸이 감사의 물결에 휩싸였습니다. 키아누는 앞으로 다가가 그녀의 어깨에 부드럽게 손을 얹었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 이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나 마르타는 눈을 빛내며 그를 바라보았고 키아누를 만난 후 처음으로 그의 말을 진심으로 믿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키아누는 그녀와 아이들을 데리고 집을 보러 갔습니다. 아이들은 방에 들어서는 순간 현실이 믿기지 않는 듯 방을 뛰어다니며 웃고 벽을 만지고 침대에서 뛰어내렸습니다. 마르타 부인은 현관에 서서 가슴에 손을 얹고 놀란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울음으로 눈이 충혈된 채 키아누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녀는 감정이 북받친 목소리로 말했다. 키아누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고맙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는 감사받기 위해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옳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위대한 전투는 침묵 속에서 치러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마침내 보게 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키아누는 친절과 인간의 몸짓으로 어두운 상황에 빛을 가져와 도나 마르타와 그녀의 아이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이것이 도나 마르타의 감동적인 여정이었고 키아누 리브스의 친절이 그녀의 삶에 미친 깊은 영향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동정심의 몸짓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다른 사람과 공유하세요. 그리고 희망과 연민, 인간의 회복력을 기념하는 더 많은 이야기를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영감을 얻고 싶으신가요? 화면에 표시되는 동영상 중 하나를 클릭하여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를 시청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